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영어에 있어서 그 자동사와 타동사의 의미 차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동사하고 타동사가 있죠. 자동사와 타동사. 이 자동사라는 것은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은 동사라고 해서 VI라고 하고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VT라고 합니다. 이 I는 intransitive의 머리 글자죠. Intransitive라는 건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이 T는 transitive, 목적어를 필요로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줄여서 VT, VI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네 가지 예문을 한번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rice grows in warm climate. 자, 이런 문장이 있다 봅시다. 그 뭡니까? Rice라는 것은 쌀이죠. 물론 이제 밥이라는 뜻도 있고 그랬지만 쌀이 따뜻한 기후에서, 자, 이때 grow는 뭐냐? 자라다가 되죠. 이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만약에 이 grow가 타동사로 쓰면 재배하다가 돼요. 재배하다. 재배하다. 재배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뒤에 목적어가 나오면 이제 플러스 목적어죠. 자, 이런 이야기죠. 두 번째, 자, school girls. 학교 소녀들이죠. Grow their hair. 그들의 머리카락을 길러요. 그런데 long, 길게 길러요. 근데 언제? These days, 요즘에. 그러니까 학교 소녀들이 이때는 이제 grow를 뒤에 이제 그 헤어, 그들의 hair죠. 머리카락을 길게, 이때는 이제 길다는 뜻이죠. 길다. 그러니까 길게 요즘에 기르는데 이때는 재배한다. 길게 재배한다면 좀 이상하죠. 길게 기르다라고 번역을 하는 게 좋겠죠. 이때 grow는 원래는 재배하다는 뜻인데 머리를 기른다라는 의미로 여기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예문을 보면요. The road lay through the woods to the village. 자, 이런 뭡니까? 길이 나 있었다는 거. 이때 lay는 이제 원래 그 낳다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길이 있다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죠. 길이 있다. 길이 있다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있다 할 때는 lie, lay, lain 이렇게 쓰이죠. 그렇죠? 그다음에 lay로 쓰일 때는 이게 이제 낳다, 놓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이럴 때는 이제 laid, laid가 되죠.
여기서는 과거형으로 봐야겠죠. lie의 과거형으로 봐야 되겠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길이 있었다. 뭘 통해서? 숲을 통해서. Woods. 나무들이 보이면 forest가 되는 거죠. 마을까지, to the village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lay라고 쓰면 길이 나 있었다. 숲을 지나 마을까지 그 정도로 번역되어 있고요. 네 번째는 lay your head on a pillow 이렇게 했다고 봅시다. 그럼 이게 뭡니까? Pillow라고 하는 것 자체가 베개죠. 베개 위에다가 너희 머리를 뉘어라. 뉘다. 놓다는 거니까 이제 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lay가 놓다라는 의미로 타동사로 쓰인 거죠. VT죠, VT. 요거는 lay가 VI죠. Lie의 과거형으로 쓰인 거니까. 길이 숲을 통해서 나 있었는데 마을까지 이런 뜻이고요. 밑에 거는 너의 머리를 뉘어라. 어디 위에? 베개 위에. On이라는 것은 이제 접촉해서 위를 가리켜요. 자, 이게 on입니다. 그다음 pillow라고 하는 것은 베개를 우리가 pillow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자동사와 타동사의 의미 차이에 대해서 쭉 정리를 했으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의미 맥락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